삭감해서 안 됩니다. 더 붙여줘야 됩니다. 하는 그 말씀을 항상 하면서 그게 너무나 감사하지 않습니까? 아, 그러면 우리 청장님께도 박수 드리면 의원님들께도 박수 한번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에, 우리 종로구 예산이 풍족하고 그러면은 참 넉넉하게 드리고 그럴 수가 있을 텐데, 예산이 아시다시피 차관님 계시니까 말씀드리지만 종로구가 아, 비과세율이 팔십 퍼센트가 넘습니다. 팔십 퍼센트가 넘고 과세주가 한 이십 퍼센트 정도 가지고 살림살이를 하고 그러는데 정말 쪼달려요. 거기다 또 복지예산을 금년에 보면은 우리 총예산이 금년에 삼천이백삼십억인가 됩니다. 그래서 복지예산이 천이백억이 나가버리니까 이천억 가지고 살림살이를 하려고 하는데 정말 어려움이 많아요. 그 가운데서도 어, 쪽방촌 하면 우리 그 창신동 쪽방촌 있고 종로 상가에, 종로 일자가에도 있고 그런데 그 쪽방촌을 빠짐없이 챙기고 있습니다. 있고 그리고 하지만 풍족하게는 저희들이 해주지 못하지만 나름대로 최선을 다해서 어, 돕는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께서는 우리 의원님들께 늘 감사드리고 총장님께서 챙겨준 부분에 대해서 감사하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아무튼 후원자와 봉사자는 하나, 물질로 주시는 분이 있는가 하면은 물질을 가지고 잘 이용하시는 이런 분도 있는 가운데 종로구 한 축을 종로구에 맞춰주시기 때문에 종로구 살림이 보탁한 살림이라는 건 논악사에서 살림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아무쪼록 어, 여기 계시는 분들이 날로 봉사하면은 그만치 복을 많이 받을 것 같습니다. 또 물질을 내주시면 복을 또 많이 받는 것 같아요. 복 받으시려고 한다고 생각하시고 계속해서 종로 쪽방촌을 많이 챙겨주시기를 바랍니다. 아무쪼록 여기 계시는 모든 분들의 금년에 건강과 행복이 가정에 늘 함께 하시고 또 사업하시는 사장님들께서는 사업이 번창하셔서 더 많이 봉사할 수 있도록 기회를 갖도록 해주셔서 감사하겠다는 말씀으로 가름하겠습니다. 여러분 복 많이 받으십시오. 고맙습니다.
아, 조금 늦게 우리 배호희 구의원님 늦게 참석하셨는데 인사하시죠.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유창종 시의원님 모시고 축사 듣는 시간 갖겠습니다. 예.
네, 안녕하세요. 인사 올리겠습니다. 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그 어제가 대한이었는데 오늘 날씨가 좀 나아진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 또 여러분들 뵈니까 아, 제 마음도 훈훈합니다.
우리 종로 지역사회에서 낮은 곳을 향해 아름다운 사랑을 펼치시는 이 후원 봉사자 여러분들께 경의를 표하고, 어, 존경하는 김나나 소장님을 비롯한 후원 봉사자 여러분들은 대한민국 최고의 천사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올 한 해도 변함없이 어두운 곳을 밝혀주는 등불이 되어주시라 믿고, 어, 저도 이제 서울시에서 예산을 더 많이 챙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전에 이제 서울시에서 이제 그 재활재역과 그래서 어, 예산을 좀 많이 드리는데도 불구하고 작년에 또 그, 그 봉사자들이 매우 부족하시다고 그랬대요. 뭐 일억 오천만 정도 예산이 필요한데 부족했다고 하는데 다음에는 꼭 저한테 이 지역구니까 미리 상의하셔서 예산 타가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예, 시간 관계상 뭐 축사는 다 들으, 들으면 좋은데 시간 관계상 이상 생략하고요. 어, 다음은 그, 그동안 쪽방 상담센터를 위해서 헌신해 오시고 봉사해 오시고 또 후원해 주신 분들 단체나 개인에게 그 감사패 전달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먼저 어, 우리 모두 복지재단 재단 감사패 전달식을 갖겠습니다. 먼저 여기 동영상 같이 띄워주시죠. 예. 에, 제일 먼저 그 동신교회가 되겠는데요. 어, 동신교회는 그 상담센터가 개소하기 전부터 도움을 주셨다고 그러더라고요. 제가 들어보니까. 그래서 어, 현재까지 꾸준히 그 물품 지원하고 어, 후원금을 주시고 계신다고 그래요. 동신교회에서. 그래서 오늘 에, 처음 동신교회 대표 나오셨나요? 동신교회? 예. 이사장님 나오시죠. 예. 예, 감사패 동신교회. 귀교회는 이천삼 년부터 현재까지 십여 년 넘게 동대문 쪽방상담센터를 통하여 지역사회의 소외되고 생활이 어려운 이웃들에게 생필품, 상품권, 후원금 등 물심양면으로 지원해 주셨을 뿐만 아니라 헌신적인 자원봉사와 마을 잔치 및 의료지원 사업의 장소를 대여해 주시는 등 건강한 지역사회 만들기에 기여하신 공로와 센터 발전에 대한 각별한 관심에 대해 감사의 뜻을 담아 이 패를 드립니다. 이천십오 년 일월 이십이일 우리 모두 복지재단 대표이사 김춘상.
에, 다음은 삼일교회가 되겠습니다. 삼일교회는 이천삼 년부터 지금까지 에, 무료 진료하고 구제역 사역으로 쪽방 주민들에게 지금까지 봉사와 후원을 해 주시고 있습니다. 감사패 삼일교회 귀교회는 이천삼 년 동대문 쪽방 상담센터를 개소하면서부터 지금까지 십여 년간 쪽방지역 주민들을 위하여 무료 진료와 이미용으로 봉사를 하면서 아낌없는 사랑을 전해줄 뿐만 아니라 쪽방 주민들이 소외감을 느끼기 쉬운 성탄절에는 청년들이 일일이 찾아다니면서 후원과 물품으로 기쁨을 나누어주는 귀한 사역에 감사의 뜻을 담아 이 패를 드립니다. 이천십오 년 일월 이십이일 우리 모두 복지재단 대표이사 김춘상. 에, 다음은 에, 이경옥 전 안행부 차관님 나오십시오. 감사패 이경옥. 귀하는 안전행정부 차관으로 재임 시 동대문 쪽방상담센터 이용 주민들에게 각별한 관심과 애정을 가지시고 이천십삼 년 유월 십일 쪽방상담센터를 주민들이 이용하시기에 편리한 현재의 자리로 이전할 수 있도록 주도적인 역할을 해주셨으며 더불어 다른 기관들을 연계하여 쪽방 주민들이 물품 후원을 받을 수 있도록 많은 도움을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그간의 노고에 깊은 감사의 뜻을 담아 이 파, 이 패를 드립니다. 이천십오 년 일월 이십이일 우리 모두 복지재단 대표이사 김춘상. 다음은, 어, 상담센터 감사패 전달식을 갖겠습니다. 제일 먼저 세븐일레븐 경영주 임직원 봉사단. 감사패 세븐일레븐 경영주 임직원 봉사단. 귀 봉사단은 쪽방 주민들에게 급식 지원과 김장 지원 및 여름에는 생수를 전달하는 등 다양한 활동으로 주민들에게 많은 도움을 주고 있어 감사의 마음을 담아 이 패를 드립니다. 이천십오 년 일월 이십이일 동대문 쪽방상담센터 소장 김나나.
다음은 등대교회 김양옥 목사님 나오십시오. 감사패 등대교회 김양옥. 기교회는 어려운 환경에서 생활하는 쪽방 주민들에게 지속적인 사랑과 관심을 가지고 주민들이 잘 정착하고 생활할 수 있도록 도울 뿐 아니라 주민들의 밑반찬을 지원할 수 있도록 후원하여 주심에 감사하여 이 패를 드립니다. 이천십오 년 일월 이십이일 동대문 쪽방상담센터 소장 김나나. 다음은 서울시청 나눔과 봉사단. 감사패 서울시청 나눔과 봉사단. 귀단체는 절기별로 주민들의 생활안정 증진을 위해 다양한 지원 사업을 진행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 상담센터의 필요에 따라 자원하여 도움을 주고 있어 깊은 감사의 뜻을 담아 이 패를 드립니다. 이천십오 년 일월 이십이일 동대문 쪽방상담센터 소장 김나나. 다음은, 어, 쪽방상담센터 감사장 수여식이 있겠습니다. 오용규님. 감사장 오용규. 기와는 평소 지역사회를 위해 많은 봉사를 해왔으며 상담센터에서 봉사가 필요할 때마다 마다하지 않고 적극적으로 헌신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특히 쪽방 주민들의 복지에 많은 관심과 애정을 갖고 활동을 해왔기에 감사장을 드립니다. 이천십오 년 일월 이십이일 동대문 쪽방상담센터 소장 김나나. 다음은 우리 운영위원이시기도 한 강미라님. 감사장 강미라. 귀하는 쪽방지역에 거주하시면서 어려운 분들을 발굴하여 상담센터로 연결할 뿐만 아니라 솔선수범하여 주민들 돕는 일에 앞장서기도 하시고 상담센터에서의 역할을 감당하는 데 일조하였기에 감사의 마음을 담아 이 상을 드립니다. 이천십오 년 일월 이십이일 동대문 쪽방상담센터 소장 김나나.
에, 다음은 마지막으로 위촉장 수여식을 갖겠습니다. 에, 티비에서 자주 본 우리 그 함현진 마술사, 홍보대사 함현진님을 모시겠습니다. 위촉장 홍보대사 성명 함현진, 귀하를 쪽방지역 주민들의 건강한 삶과 보다 나은 삶을 유지할 수 있도록 종로구 동대문 쪽방상담센터 홍보대사로 위촉합니다. 이천십오 년 일월 이십이일 동대문 쪽방상담센터장 김나나. 예, 수상자는 전부 한번 나오셔서, 어, 잠깐 촬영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예, 이 촬영이 끝나면은, 어, 사업 영상을 듣는 시간을 갖고 바로 마술에 들어가겠습니다. 한 분도 빠지지 마시고 오늘 마술 시간을 빠짐없이 챙기시기 바랍니다.
자, 두 분 앞에 좀 봐주십시오. 자, 촬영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자, 한번 더 찍겠습니다. 자, 앞에 봐주시고요. 자, 우리 공주님들도 같이 서볼까요? 같이, 같이 서보자. 그래. 엄마 앞에서, 엄마 앞에. 자, 촬영합니다. 자, 이쪽 봐주시고요. 예, 자, 하나, 둘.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 그 아무리 바쁘셔도 지금 그 종로구 동대문 쪽방 상담센터가 걸어온 길 동영상을 약간 짧게 삼 분 정도니까요. 어, 잠깐 같이 시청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들어가세요. 여보세요?
어, 좀 배가 고프시죠? 어, 우리 저기 마술 끝나고, 어, 길지 않으니까요. 마술 끝나고 잠깐 간식 먹는 시간 갖겠습니다. 에, 우리 그 저기 함현진 마술사, 아, 또 우리 쪽방 상담센터의 홍보대사님이 오늘 특별히 또 마술을 준비했습니다.